17년전 망상증 환자. 2008년 6월 6일날 업로드된 게시물이네요. 휴대폰은 적어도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 초슬림화, 두께 7mm 이하의 초슬림 컴팩트 사이즈, 카메라 화질 2천만 화소 이상. 야, 요즘 2억만 화소 아닌가? 내장 메모리 용량 700기가 이상. 가능은 한데 보통 약간 여러분들 핸드폰 용량 한 256기가 쓰지 않나요? 스피커 5.1 사운드, 지금 7.1이죠. 액정 4인치 이상 wide LCD, 전자사전 기능 추가, 구글어스 세계지도 기능, 내비게이션 기능 탑재, 3D 게임기 기능, 무선 인터넷 기능 강화, 액정에 터치스크린 추가? 이때 당시에 댓글을 또 한번 볼게요. 왜 노트북에다 핸드폰 박아 쓰지 이 씹새야. 액정이 4인치면 그것부터 휴대폰이라고 부를 수 없지. 그야말로 똥자로 빠른 소리하고 있네. 공상 영화를 찍어라 씹새야. 와, 근데 진짜 시대가 많이 변했긴 했구나 여러분들. 여기서 2008년도 때는 여러분들 이게 공상과학에 나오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였는데 지금 이거 다 이루어졌잖아. 지금 우리가 공상과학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진짜 현실성이 있을 수도 있는 소리잖아. 타임머신 개발되는 거 아니야?